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이십 대 남성입니다. 얼마 전부터 엄마와 아빠가 싸우는 소리 때문에 집안이 시끄럽습니다. 술에 잔뜩 취한 아빠는 엄마를 도저히 용서하지 못하겠다며 엄마에게 소리를 질러대는데 엄마는 죄인 마냥 그저 고개만 숙이고 있네요. 아빠는 술을 잘 마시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적어도 그 사람이 찾아오기 전까지는 말이죠. 정말 평화롭기만 하던 우리 집은 어느 날 한 남자가 찾아오면서 꼬일 대로 꼬여버렸답니다. 그날은 비가 주룩주룩 내리던 아주 우중충한 날이었어요. 학교를 가기 위해 아파트 일 층으로 내려갔었는데 문득 우산을 가지고 오지 않은 것을 깨닫고는 다시 급히 집으로 올라갔어요. 문을 열고 들어서는 저를 보며 엄마가 너 또 우산 안 가지고 왔지? 아까 엄마가 분명히 말했었는데 또 그냥 갔어? 도대체 너를 어쩌면 좋니? 라며 잔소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 엄마를 보며 우리 박 여사님 또 잔소리 시작이다. 알았어 알았어. 엄마 나 간다. 라고 말을 하며 급히 문을 열었는데요. 근데 이놈의 자식이 엄마한테 박 여사가 뭐야? 라고 말하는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왔지만 저는 못 들은 척하고 급히 문 밖을 나섰어요. 그리고는 한 손으로 문고리를 잡은 채 몸을 비틀거리며 운동화를 주섬주섬 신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우리 집 문 앞에서 누군가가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저와 딱 눈이 마주쳤는데요. 그 남자와 눈이 마주친 순간 저는 그만 턱 하고 숨이 막혀버렸답니다. 왜냐고요? 제 눈앞에 있던 남자는 저와 닮아도 너무나 많이 닮아 있었거든요. 그렇게 그 남자와 저는 한동안 서로를 바라보며 서 있었어요. 그리고 집안에서는 그런 제 모습을 지켜보던 엄마가 김성은, 너 뭐해? 학교 안 늦었어? 라고 말을 했지만 저는 그런 엄마의 목소리가 귀에 잘 들리지 않았어요. 김성은, 아니 근데 이 녀석이 엄마가 불러도 대답을 안 해! 라며 엄마가 제 쪽으로 걸어오는 듯 했는데요. 그때까지도 문 밖에 서 있던 남자와 저는 그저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남자는 저보다 한 다섯 살 정도는 많아 보였는데 그런 것을 빼고 보면 아무리 봐도 저와 닮아도 너무나 닮아 있었어요. 이 녀석아 뭐하냐고! 라며 엄마가 나오면서 제 등짝을 힘껏 내리쳤는데요. 그러다가 엄마가 제 앞에 있던 남자를 발견하고는 순식간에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버렸어요. 그런 엄마는 너! 아니 네가 어떡해! 라고 말을 더듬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엄마의 표정과 말을 들으면서 분명히 엄마가 알고 있던 사람이라는 생각을 했지만 엄마는 그 남자를 애써 모른 척하며 오직 저에게만 너는 빨리 학교 안 가고 뭐해? 너 안 늦었어? 라고 말을 하며 닥달을 했어요. 저는 그런 엄마의 말에 대꾸도 하지 않고는 엄마, 이 사람 누구야? 라고 물었어요. 그런데 엄마의 입에서는 나도 몰라. 그러니까 너는 얼른 학교에나 가. 라는 말이 튀어나왔고 급히 문을 닫으려고 했어요. 그런 엄마의 얼굴은 새파랗게 질리다 못해 입술을 파르르 떠는 듯해 보였어요. 그런데 우리 둘의 대화를 가만히 듣고만 있던 남자가 조용히 입을 열었는데요. 저기 박영순 씨 맞으시죠? 라고 엄마를 보며 말했어요. 하지만 엄마는 아니요, 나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사람 잘못 찾아왔네요. 라고 말을 하며 다시 한번 얼굴을 돌렸는데요. 박영순 씨 엄마 이름 맞잖아. 그런데 왜 아니라고 해? 라고 제가 말을 했고 제 말에 엄마의 입술이 더욱 심하게 떨리기 시작했어요. 그런 엄마를 보며 남자가 다시 입을 열었어요. 한눈에 보고 알아봤어요. 어릴 때 가끔 본 기억도 있고 사진도 가지고 있어서요. 라며 메고 있던 가방 안에서 무엇인가를 주섬주섬 찾더니 엄마에게 쑥 내밀었어요. 자세히 보니 사진 한 장이었는데요. 그 사진 속에는 저와 꼭 닮은 아이를 안고 있는 엄마의 젊었을 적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하지만 남자가 내민 사진을 엄마가 손으로 거칠게 쳐버렸는데요. 그때 그 남자의 표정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참담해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아니, 너무 슬퍼 보여서 금방이라도 눈물을 쏟을 것 같은 그런 표정이었어요. 저를 반기지 않을 줄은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너무하네요. 당신이 전화만 받아줬다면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을 텐데 전화도 차단했나 보더라고요. 얼마 전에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저는 적어도 장례식장에는 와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끝까지 참 이기적이네요. 아빠는 눈을 감는 순간까지도 당신을 찾았는데 말이죠. 라며 말을 했는데 남자의 표정에는 원망이 가득해 보였어요. 그리고 한마디를 더 추가했는데요. 당신이 아빠와 나를 단 한 번이라도 인정해줬더라면 이렇게까지 할 생각은 없었어요. 알겠어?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당신이 자초한 일이야. 알겠냐고! 라고 말을 했는데 목소리가 약간 격앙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남자의 목소리에 순간 엄마가 움찔하며 입술을 더욱 심하게 떨기 시작했어요. 당신 아들인가? 아빠와 나는 하루하루가 지옥 속에서 살았는데 당신은 아주 잘 먹고 잘 살았네? 앞으로 내가 지옥이 뭔지 보여줄게. 라며 차가운 표정으로 계속해서 말을 했어요. 그런 남자의 말에 엄마는 어떠한 대꾸도 하지 못했는데요. 남자가 갑자기 저에게 손을 내밀더니 악수를 청하며 반갑네? 내가 누구냐 하면 말이야. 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요. 그만해! 그만하라고! 라는 엄마의 비명소리가 아파트 복도를 가득 메웠어요. 엄마의 목소리에 순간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남자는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는 왜? 왜 그만해? 뭐가 찔리는 거라도 있는 모양이죠? 뭐가 그렇게 숨기는 게 많을까요? 라며 남자가 말을 했는데 그러면서 저를 보며 살짝 윙크를 하며 웃고 있었어요.
내 잘못이야. 그러니까 우리 아들한테는 그러지 마. 제발 이렇게 부탁하마. 라며 엄마가 절규하듯이 말을 했어요. 하지만 남자는 우리 아들이라. 내가 그렇게 듣고 싶었던 말이었는데 말이야. 나는 평생도록 엄마 없이 자라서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거든. 이러며 다시 웃었는데요. 제가 그런 남자를 보며 죄송한데 누구신데 이러시죠? 라고 물었어요. 그리고 제 물음에 남자가 저를 재밌다는 표정으로 바라보며 글쎄, 궁금하면 너희 엄마한테 물어보렴. 근데 너랑 나랑 많이 닮은 것 같은데 참 신기하네. 이래서 핏줄은 못 속인다고 했던가? 라며 비웃으며 말을 했어요. 그런데 저는 그때까지도 상황 파악을 제대로 못하고 있었는데요. 그저 어리둥절하기만 하고 머릿속이 정리가 안 되었거든요. 그리고 당황만 하고 있던 엄마가 남자에게 알았어, 내가 전화하마. 그러니까 그만 가거라. 약속하마. 라고 울먹이며 얼굴을 감싸며 사정했어요. 그런 엄마의 말에 남자가 그러던가 말던가. 하지만 나는 이제 가만 안 있을 거야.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빠까지 돌아가신 마당에 눈치 볼 일도 없고 말이죠. 라고 말을 하며 뒤를 돌아섰는데 손까지 흔들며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 버렸어요. 남자가 떠나자 엄마가 그 자리에 털썩하고 주저앉았는데요. 엄마, 괜찮아? 왜 그러는데? 엄마를 협박하는 것 같던데 경찰에 신고할까? 라며 제가 다급하게 말을 했지만 엄마는 됐어! 너는 얼른 학교에나 가봐. 라며 힘겹게 말을 하고는 문을 닫아버렸어요. 그렇게 저는 몇 날 며칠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에게 무슨 출생의 비밀 같은 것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쌍둥이였나? 뭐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되었거든요. 하지만 쌍둥이라고 하기에는 그 남자가 저보다 나이가 많아 보이는 것은 확실했거든요. 엄마에게 물어봤지만 그날 이후 엄마는 완전히 변해 있었고 굉장히 불안해 보였어요. 그래서 더 이상 물어볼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주말 저녁에 가족끼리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초인종 벨소리가 울렸어요. 벨소리에 여동생이 문을 열어줬는데요. 엄마가 그런 동생을 향해서 누구야? 라고 다급하게 물었고 동생은 아무렇지도 않게 택배인가 봐. 엄마 이름 대던데 엄마 뭐 샀어? 라고 말을 했어요. 그 순간 엄마가 식탁에서 벌떡 일어났는데요. 안 돼! 문 열지 마! 라고 말을 했어요. 하지만 동생은 이미 문을 열었고 그 남자가 호기롭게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까지 하면서 말이죠. 그 순간 엄마가 너 도대체 왜? 라고 말을 하더니 자리에 털썩하고 주저앉아 버렸어요. 그 모습에 식사를 하던 아빠가 깜짝 놀랐는데요. 여보, 왜 그래? 라고 말을 하며 엄마를 일으켜 세웠는데 당신 괜찮아? 라고 물었어요. 하지만 엄마는 괜찮지 않은 상황이었고 온 몸을 심하게 떨고 있었어요. 그리고 아빠가 그 남자에게 눈길을 돌렸는데요. 남자의 얼굴을 보던 아빠가 깜짝 놀라서 엄마를 부축하던 손을 놓아버리고 말았어요.
그 바람에 엄마가 다시 털썩하고 주저앉아 버렸어요. 그 모습에 저와 동생도 놀라기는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남자의 얼굴을 보던 동생이 우와, 진짜 신기하다. 오빠랑 똑같이 생겼어. 라고 감탄하며 말을 했어요. 그리고는 놀라서 서있던 아빠를 향해 아빠, 맞지? 오빠랑 진짜 많이 닮았어. 라고 아빠에게 물었는데요. 아빠는 대꾸도 하지 않은 채 남자에게 성큼성큼 걸어갔어요. 당신 누구야? 라고 아빠가 짧고 굵게 물었어요. 그런 아빠의 질문에 남자는 글쎄요. 아저씨 와이프가 알고 있지 않을까요? 라고 말을 하며 신발을 벗고 천천히 집안을 둘러보더니 자연스럽게 식탁으로 걸어왔는데요. 식탁에 차려진 음식을 보더니 와, 맛있는 음식이 아주 많네요. 저도 밥 한 공기만 주시죠. 음식 냄새 맡으니 배가 고파서요. 엄마 없이 자라서 맨날 라면만 먹었더니 엄마 음식이 항상 그리웠거든요. 라고 말을 하며 엄마가 앉았던 자리에 털썩하고 앉아버렸는데요. 그 남자의 행동에 화가 잔뜩 난 아빠가 당신 누군데 남의 집에 들어와서 이 난리야! 라며 소리를 질렀지만 남자는 눈 하나 깜빡이지 않고는 아저씨 와이프랑 잘 아는 사이라니까요. 라고 말을 하면서 접시에 있던 김밥을 하나 집어서는 입으로 가져가더니 김밥을 씹으면서 어릴 때 엄마가 싸주는 김밥 하나 먹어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김밥 싸줄 사람이 없어서 동네 분식집에서 내가 사서 소풍 갔었거든. 이라며 말을 했는데 남자의 얼굴에는 알 수 없는 쓸쓸함이 가득해 보였어요. 그런 남자의 말에 엄마가 그만해! 라고 비명을 질러버렸어요. 우리 가족 모두는 그저 놀란 채 엄마와 남자를 번갈아가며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벌떡 일어난 엄마가 남자의 손목을 잡아 끌고는 내가 이렇게 부탁하마. 가족들에게 말할 시간을 좀 줘. 제발. 이라고 말을 했고 엄마의 말을 들은 남자는 기가 막히다는 표정으로 웃었는데요. 그럼 다음에 또 보죠. 라고 말을 하고는 나가버렸어요. 남자는 나가면서 엄마를 다시 한번 쳐다봤는데요. 표정이 마치 얼음장 같았어요. 남자가 나간 뒤에 엄마가 동생과 저에게 니들은 잠시 방에 들어가 있어. 엄마가 아빠에게 할 말이 있어. 라며 말을 했는데 엄마의 얼굴은 더욱 창백해 보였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가 안방으로 들어갔는데요. 엄마가 작은 소리로 뭐라고 하는 듯 했는데 엄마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고 다만 뭐라고? 아들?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알아듣게 설명을 해! 라는 아빠의 목소리가 들려왔는데 아빠의 목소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엄마에게 몇 번을 다시 묻는 듯 했어요. 아들? 무슨 아들? 우리 사이에 아들은 성훈이뿐이잖아. 근데 내가 모르는 아들이 있다고? 라며 큰 목소리로 엄마에게 물었고 그런 아빠의 물음에 엄마가 뭐라고 대답을 하는 듯 했는데 뭐? 결혼 전에 낳은 아들? 그럼 당신 나랑 결혼하기 전에 이미 애를 낳았다고? 라며 말을 했는데 아빠의 목소리에는 놀라움과 배신감 같은 것이 잔뜩 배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빠의 목소리가 어찌나 컸던지 동생도 아빠의 말을 들었던 것인지 제 방으로 와서는 오빠, 이게 다 무슨 말이야? 라며 울먹이며 말을 했어요. 제가 그런 동생을 달래서 방으로 들여보냈는데 잠시 후에 아빠가 방문을 열고 나오는 소리가 들렸고 현관문을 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제가 그런 아빠를 후다닥 따라 나갔는데요. 아빠! 어디 가요? 라고 아빠를 불렀어요. 제 말에 아빠가 고개를 돌렸는데요. 아빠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는 신발을 신고 나가려고 했어요. 저는 그런 아빠가 걱정이 되어서 급히 아빠를 따라 나갔어요. 그렇게 아빠는 주차장으로 갔고 차를 운전하려고 했어요. 제가 그런 아빠를 말리며 아빠, 제가 운전할게요. 라며 차키를 빼앗았어요. 아무래도 그때 아빠의 상태로는 운전이 어려워 보였거든요. 그런 저에게 아빠가 외갓집으로 갈 거야 라고 말 한마디를 하고는 눈을 질끈 감아버렸어요. 그 뒤 아빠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외갓집에 도착을 하자마자 아빠가 눈을 번쩍 떴고 차문을 벌컥 열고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어요. 저도 그런 아빠를 따라 같이 올라갔는데요. 외할머니가 문을 열어주었고 할머니는 우리를 보자마자 활짝 웃었어요. 아니, 자네가 웬일인가? 둘이서 왔어? 엄마는? 이라며 저를 바라봤어요. 하지만 제가 고개를 떨궜는데요. 그런 할머니에게 아빠가 다짜고짜 장모님도 다 알고 계셨죠? 어떻게 평생을 저를 속일 수가 있어요? 라며 외할머니에게 따졌어요. 그런 아빠를 보며 할머니가 무슨 말인가 자네를 속이다니? 라며 물었는데요. 집사람 말입니다. 저랑 결혼하기 전에 이미 아들이 있었다면서요? 장모님도 알고 계셨죠? 라고 아빠가 다시 외할머니에게 따졌고 아빠의 말을 들은 할머니는 아니, 자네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라고 말을 하며 뒷걸음질을 쳤어요. 아빠는 그런 할머니에게 가까이 다가가서는 어쩌면 그럴 수가 있어요? 우리 결혼할 때 장모님이 우리 어머니에게 집사람이 남자 한번 만나본 적이 없다고 그렇게 말했다면서요? 그건 맹세할 수 있다고요. 그런데 저와 결혼 전 아들이 있었다고요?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래요. 결혼 전에야 남자 만날 수 있죠. 하지만 애가 있는 상태에서 결혼을 하다니요? 이건 엄연히 사기 결혼입니다. 아시겠어요? 라고 외할머니에게 따졌어요. 아빠의 말에 외할머니가 그게 말일세. 미안하네. 다 내 잘못일세. 라며 눈물을 흘렸어요. 아빠와 엄마는 외할머니가 적극적으로 밀어붙여서 결혼을 했다고 했어요. 외할머니가 우리 할머니에게 혼사를 넣었다고 하는데 아빠가 마음에 들었던지 우리 할머니에게 그렇게 잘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빠는 완전히 이성을 잃은 듯 했는데 외할머니가 그런 아빠에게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두 분은 모두 정신이 하나도 없는 상태여서인지 제가 있는 것조차 잊은 것 같았어요. 사실 말일세, 성훈애미가 결혼하기 전에 사귀던 사람이 있었어. 남자가 뭐 하나 볼 것이 없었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반대를 했었는데 둘이 좋아 죽는다고 같이 붙어 다니더니 그여 애를 가졌어.
그것 때문에 자네 장인이 성우nem이 머리 깎아버리고 난리도 아니었네. 그런데 어느 날 오밤중에 그놈하고 둘이 도망을 갔어. 애가 더 크기 전에 수술을 해야 하는데 어디 갔는지 알빵도가 있어야지. 그렇게 시간만 흘렀는데 얼마 후에 애를 안고 들어왔네. 그놈이랑 살아보니 능력도 없지 돈도 없지. 애를 키울 형편도 안 되었던 것이지. 그런데 내가 그때 내 딸년 살리자고 못할 짓을 했네. 애를 그 남자에게 갖다 주고는 그냥 와버렸어. 우리 영순이가 그렇게 울고불고 하는데도 모른 척했네. 다 내 잘못이네. 라며 털썩 주저앉으며 가슴을 치고 울었어요. 이런 일이 왜 하필 저한테 일어나냐고요. 그리고 그 긴 세월을 어떻게 그렇게 감쪽같이 숨기고 살 수가 있는 겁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요. 라며 아빠가 소리를 질러댔어요. 그런 아빠에게 외할머니가 미안하네 미안해. 근데 말일세, 처음 한동안은 영숙이가 아들을 본다며 그 집에 들락날락 했었는데 자네를 만나고 나서부터는 발길을 뚝 끊었네. 영숙이가 자네를 많이 좋아했어. 그건 사실이라네. 믿어주게나 라고 말을 했어요. 하지만 아빠는 지금에 와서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지금 그 아이가 우리 집에 찾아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아이의 눈에 증오가 가득해요. 그동안 얼마나 원망을 하고 살았으면 아직 젊은 애 눈에 도끼밖에 없어요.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겁니까? 라며 외할머니에게 다시 한번 화가 난 채 말을 했어요. 미안하네 미안해. 다 내 욕심 때문에 일이 되었네. 정말 미안하네. 라고 말을 하며 외할머니가 손을 모아 아빠에게 싹싹 빌어댔어요. 하지만 아빠는 됐습니다. 지금에 와서 그게 다 무슨 소용입니까? 라고 문을 박차고 나가버렸어요. 저도 그런 아빠를 급히 따라 나갔는데요. 차 앞에 서 있던 아빠가 차 바퀴를 발로 차버리며 아, 세상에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다니? 너에게 이런 꼴 보여서 미안하구나. 라고 말을 했어요. 아빠는 그제서야 제가 보이는 듯 했는데요. 그의 눈이 말이다. 잊혀지지가 않아. 라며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저는 그런 아빠에게 아빠, 저는 아빠가 어떤 선택을 해도 아빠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아빠 마음 가는 대로 하세요. 라고 제가 무겁게 입을 뗐어요. 제 말에 아빠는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내가 너희한테 면목이 없다. 라며 사과만을 할 뿐이었어요. 그리고 아빠 엄마는 한동안 말을 한마디도 섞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당신 불편하면 내가 나갈게. 미안해. 당신한테 뭐라고 할 말이 없어. 그런데 당신 만나고 결혼하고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무섭고 불안했어. 그래서 그 아이 아빠가 죽었다는 연락을 받고도 못 갔어. 내가 가진 것이 다 없어질까봐 나는 그냥 다 잊고 살고 싶었어. 라며 눈물을 흘렸어요. 엄마의 말에 아빠는 내가 정말 궁금한 것이 있는데 당신 그동안 살면서 그 아이 생각 단 한 번도 안 났니? 라고 물었어요. 그런 아빠의 말에 엄마가 눈물을 뚝뚝뚝 흘렸는데요. 나도 사람인데 어찌 안 났겠어. 성훈이 키우는데 성훈이와 그 아이가 너무 많이 닮아서 더욱 괴로웠어. 하지만 어쩌겠어. 나도 우리 가족을 지켜야 하는데. 나도 당신과 살면서 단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어. 죄책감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거든. 그런데 내가 그 아이를 보겠다고 당신 몰래 어떻게 들락날락 하겠어. 그냥 그 아이와 나의 업보구나 하고 생각하려고 했어. 라며 눈물을 펑펑 쏟았어요. 그럼 최소한 그 아이 아빠 장례식장은 가지 그랬니? 그게 사람에 대한 예의잖아. 라며 아빠가 다시 말을 했고 엄마는 갔었어. 갔었는데 차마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냥 밖에만 있다 왔어. 라고 말을 했는데 더 큰 소리로 울어버렸어요. 그 뒤로 집안 분위기는 정말 좋지 못했는데요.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이었어요. 동생이 고등학생이었는데 그런 동생이 엇나갈까봐 걱정이 많았지만 오빠 밥은 먹었어? 내가 밥 차려줄까? 라며 오히려 제 걱정을 더해줬거든요. 동생도 머릿속이 참 복잡했을 텐데 말이죠. 그러다가 뜻밖의 일이 일어났는데요. 어느 날 퇴근을 하고 들어오던 아빠가 누군가를 데리고 들어왔어요. 자세히 보니 그 남자였어요. 아니죠. 형이라고 불러야 하는 거죠? 형을 데리고 아빠가 같이 들어왔어요. 그리고는 이 녀석이 밖에서 어슬렁거려서 데리고 왔어. 라고 말을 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우리 가족 모두가 정말 놀라서 입을 딱 벌리고 있었는데요. 아빠는 전혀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을 했어요. 밥은 다 되었나? 라고 엄마에게 물었는데 엄마가 잠시 넋을 잃고는 멍이 서 있었어요. 그런 엄마에게 아빠가 다시 밥은 다 되었냐고! 라며 큰 소리로 물었어요. 그리고 아빠의 말에 엄마가 아, 네, 다 준비되었어요. 라고 말을 했고 엄마의 말을 들은 아빠가 형에게 가서 손 씻고 오거라. 밥 먹자. 라며 또다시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했는데 아빠가 동생을 보며 다혜야, 큰오빠한테 욕실 좀 안내해주거라. 라고 말을 하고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아빠의 말에 동생이 형을 욕실로 안내했고 그 사이 옷을 갈아입고 나온 아빠가 식탁에 의자가 하나 부족하잖아. 오늘은 우선 상을 펴야겠다. 성훈아, 상 피고 반찬이랑 옮기자꾸나. 라고 말을 했어요. 욕실로 들어간 형이 꽤 시간이 지났음에도 나오지 않았는데요. 진우 아직 멀었니? 라고 아빠가 형을 불렀고 잠시 후 형이 욕실에서 나왔는데 눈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아빠는 그런 형에게 아무런 내색도 하지 않았는데요. 당신 뭐해? 니들도 빨리 상으로 밥이랑 반찬 옮겨라. 라고 말을 했는데 쭈뼛쭈뼛 거리며 서있던 형을 바라보며 너도 옮겨야지 뭐해? 라고 말을 했어요. 그렇게 다 같이 앉아서 밥을 먹기 시작했는데요. 분위기가 너무 무시무시해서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밥을 그냥 입에 밀어넣기 바빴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날 밥상에 옥돔이 올라와 있었어요. 얼마 전에 제주도를 다녀오신 외할머니가 생선 좋아하는 아빠 준다며 사가지고 온 것이었는데 마침 그날 상에 올라와 있었어요. 그런 옥돔을 본 아빠가 우리 진우가 왔다고 귀한 옥돔이 다 나왔네? 라고 말을 했고 그때까지도 아빠의 의중을 잘 몰랐던 엄마가 안절부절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빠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안절부절했던 건 비단 엄마뿐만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아빠가 갑자기 옥돔의 가시를 잘 발라낸 뒤 옥돔을 형의 밥그릇 위에 올려놔줬어요. 그리고는 옥돔이 아주 맛이 좋네 그래? 라고 말을 했어요. 그 순간 저는 지구가 잠시 잠깐 멈춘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그런 아빠의 모습에 가족 모두 숨을 죽인 채 동작을 멈춰버렸거든요. 그런데 밥그릇 위에 올려져 있던 옥돔을 숟가락으로 들고 입으로 가져가던 형이 갑자기 흐느껴 울기 시작했어요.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던 엄마가 벌떡 일어나더니 욕실로 뛰어가 버렸고 형은 계속해서 흐느껴 울었어요. 그리고 그런 형에게 아빠가 한마디를 했는데요. 사내 자식이 그렇게 눈물이 많아서 어디다 써먹어? 얼마 전에 호기롭던 모습은 다 어디 가고 갑자기 눈물바람이야 눈물바람이? 라고 말을 하는데 순간 아빠의 목소리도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그런 아빠와 형을 보던 동생이 입술까지 삐죽거리며 아빠, 나한테는 그동안 생선 살점 한번 안 발라주더니 차별하는 거야? 나는 우리 집 홍일점인데 서운하네? 라며 아빠에게 말을 했어요. 동생의 말에 아빠는 그렇구나. 하나밖에 없는 우리 소중한 딸한테도 줘야지. 이런 시커먼 아들놈들은 도대체 쓸모가 없어. 라며 생선에 살점을 발라서 동생에게 주었어요. 그때 당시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을 해주는 동생에게 어찌나 고마운 마음이 들던지요. 하지만 형은 그런 아빠의 행동에 어깨까지 들썩이며 펑펑 울어버렸어요. 그런 형에게 동생이 급히 티슈를 가져다 줬는데 동생이 환하게 웃고 있더라고요. 제 동생 정말 사랑스럽지 않나요? 그렇게 잠시 후 엄마가 욕실에서 나왔는데요. 아빠가 엄마를 보며 당신 밥 먹고 당장 작은 방 좀 치워놔. 그래야 진우가 오고 싶을 때 언제든지 오지? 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형을 향해 진우야, 그때 내가 말했었지? 네 마음 결정되면 언제든지 들어와도 된다. 알겠니? 라고 말을 하며 형의 등을 조용히 쓰다듬어 줬어요. 아빠의 말에 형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목이 메어서 말도 잘 못하고 있었어요. 저는 아빠의 의중을 한참 나중에 알게 되었는데요. 얼마 전 아빠가 형 집으로 찾아갔던 모양입니다. 형의 집 주소를 외할머니에게 물어봤는데 처음에는 잘 모른다고 잡아떼던 할머니가 심상치 않은 아빠의 모습을 보고는 살짝 알려주었다고 합니다. 아빠는 그렇게 할머니가 알려준 주소를 사람들에게 물어물어 형의 집을 찾아갔는데요. 형이 지하셋방에 홀로 살았던 모양인데 집이 아주 말이 아니었었나 보더라고요. 그런 형을 보며 아빠가 하루라도 빨리 집에 들어오라고 한 것이고 말이죠. 아빠의 말은 이랬어요.
집도 집인데 말이다. 사람 냄새 하나 없는 그 어두컴컴한 곳에서 홀로 얼마나 외로웠겠니? 애 눈에 도끼는 가득한데 그 도끼 말고도 두려움이 가득하더구나. 첫 만남에서 그게 보였어. 그래서 이 아빠는 그 아이를 외면할 수가 없구나. 네가 그때 그랬잖니? 아빠의 선택을 존중하겠다고. 아빠는 그 아이를 걷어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구나. 어쩌면 너를 너무나 많이 닮은 것도 한몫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 어쩌면 말이다. 전생에 그 아이와 내가 어떤 인연으로 서로 묶여 있었던 것은 아닌가 뭐 그런 생각마저 들더구나. 그러니까 너도 아빠 이해해줄 거지? 라며 제게 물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런 아빠를 그저 말없이 꼭 안아드렸는데요. 아빠는 이미 형을 가족으로 받아들이기로 결정을 했던 것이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형이 짐을 싸서 집으로 들어왔고 처음에는 많이 어색했지만 형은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열어갔어요. 아빠의 정성도 정성이었지만 엄마가 그동안의 심정을 말하면서 형의 얼어붙어 있던 마음이 녹아갔던 것 같아요. 알고 보니 엄마도 그렇게 매정한 사람은 아니었는데요. 형의 입학식, 졸업식 등을 멀리서 다 지켜보고 있었더라고요. 형의 그러한 모습들을 멀리서나마 지켜보며 사진을 찍었었고 그 사진을 형에게 보여주었거든요. 그리고 요즘 우리 삼부자는 주말에 목욕탕 다니는 맛에 살고 있답니다. 아빠는 저보다 힘이 센 형이 등을 밀어주면 시원하고 좋다며 그렇게 좋아하고 있어요. 참 신기한 게 말이죠. 셋이서 어찌나 많이 닮았는지 모두들 그냥 사이좋은 삼부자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그리고 엄마도 그동안 가지고 있던 죄책감을 조금은 내려놓았던지 얼굴이 훨씬 밝아졌는데요. 요즘은 아빠 말이라면 아주 죽는 신용까지 할 정도예요. 아빠에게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하네요. 형은 우리 집에 금방 적응해갖고 형편 때문에 대학도 못 갔다고 하는데 요즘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요. 부족한 공부는 제가 가르쳐주고 있는데 아주 열정이 엄청나네요. 처음에 우리 집에 찾아왔던 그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많이 변해 있네요. 어느 날 형이 아빠에게 아버지, 그때 아버지가 제가 살던 곳에 처음 왔을 때 했던 말 기억나세요? 라고 아빠에게 물었어요. 형의 말에 아빠는 그럼 기억나고 말고 라고 말을 했는데 형이 그런 아빠에게 정말 감사했어요. 아버지의 마음이 제 마음에 고스란히 와닿았어요. 그런데 너무나도 따뜻했어요. 라고 말을 했는데 둘이서 무슨 말을 주고받은 것인지 끝까지 비밀로 해서 잘은 모르겠지만 형은 아빠를 많이 믿고 의지하는 듯 했어요. 그동안 고생만 한 형이 가족 안에서 부디 행복해지길 바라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아빠 너무너무 존경합니다. 저도 아빠처럼 그런 따뜻한 사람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가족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